노래 하면은 안 끊으실 것 같아가지고. 네.
자, 문자 읽어주세요.
네, 이이일공님이세요. 여수에 살고 있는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어허.
네, 워킹맘이라 일요일에는 최대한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데요. 큰아이가 일요일마다 여수시 유소년 야구단을 다녀서 컬투쇼를 들으면서 차에서 대기를 해요.
아,
네, 오늘도 야구단 갈 준비를 하는데 아이가 유니폼이 불편하다, 벨트가 불편하다, 선크림 바르기 싫다 하면서 유독 짜증을 부리더라고요. 아, 이러면 진짜 화나거든요.
야구 안 좋아하네 보니까.
<laughs>
야구 좋아하면 벨트가 불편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요. 저도 참지 못하고 짜증을 확 냈는데요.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짜증 좀 받아줄 걸 싶네요.
아,
하, 일단 컬투쇼 들으면서 화를 삭히는 중이에요.
아이, 그렇죠.
아.
아, 십일월 이일 날 보내줬던 문자입니다. 피씨 다음 문자.
네. 사오구이 님께서 얼마 전에 소개팅한 남자분이랑 두 번째 만남을 가졌는데요. 화장실을 다녀온 그분의 남대문이 활짝 열린 거 있죠.
<laughs>
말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 저 혹시 뭐 깜빡하신 거 없으세요?
아하.
라고 했더니 갑자기 갑자기 폰 케이스 선물을 꺼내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물었습니다. 화장실 한 번 더 다녀오시는 거 어떠세요? 라고 했더니 눈치 없이 아니요, 저는 땡땡님이랑 같이 있고 싶어서요.
어, sweet.
그때 저도 조금 취한 상태라 술집에서 소리쳤습니다. 바지 지퍼 좀 올리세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이게 술 한잔 하고 마음이 빨리 보고 싶어 급해갖고 그냥 나온 거야.
저
못
그쵸,
급하시니까.
올린 거야.
그쵸. 그럴 수
못 올린 거야.
얼굴만 확인하시고 그냥.
있어요. 네.
귀엽네.
아, 귀엽다.
아.
일부러, 일부러 안 올렸겠어요. 그냥.
자, 육일팔오 님, 요즘 요가 배우러 다니는데 늘 매번 안 되는 동작이 있었거든요. 글쎄 어젯밤에 맥주 한잔 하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슬쩍 해봤는데 성공했어요. 술 기운이 된 건지 아니면 요가를 해서 몸이 유연해진 건지 기분 짱 좋아요.
짱 좋아요.
오!
사소한 거지만 기분 좋다고 어디 알릴 데는 없고 컬투씨한테 문자 보낸 겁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디다 전화할까요?
저는 그, 그 바지 지퍼를 올리셨는지
남,
예.
그대로 소개팅을 하셨었는지 어떻게 됐는지
아하, 그 뒤에 어떻게 됐는지, 네, 사귀시는지
아무래도
궁금해요. 네.
지금 만나고 있는지, 그날로 끝인 건지
네. 네.
궁금하다.
정말 궁금한데요.
무대로 모십니다. 사오구이 님. 어우, 꿈처럼. 그날이 그냥 꿈처럼 그렇게 끝나버렸는지 <laughs> 아니면 계속 지금 만나고 계신 건지 궁금하네요. 사오구이 님께 전화 갑니다. 그냥 그 소-, 시원하게 그냥 남대문 열렸다고 얘기해 주면 되는데 그 궁금할 것 같아요.
나 오늘 저기 갔다 올게요. 옷동 갔다 올게요.
사오구이 님.
받으셨으면 좋겠다. 맞아.
사오구이 님. 사오구이 님 전화 드릴까요?
제발.
연결이 되지 않아? 어. 아, 깜짝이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벤이라고 합니다. 며칠 전에 소개팅 하셨었죠? 그때 바지 지퍼를 안 올리셔가지고 너무 당황하셨잖아요. 그 바지 지퍼가 올라갔는지 안 올라갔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제 노래를 먼저 들으시면서 어, 생각해주세요. 저에게 잘해주실지 꿈처럼 들려드릴게요.
와, 가수 벤이다. 와, 끊으면 안 돼요.
끊지 마세요.
선물 있어요. 절대 끊으면 안 돼요.
끊지 마세요.
제발 끊지 마요.
끊지 말아요. 사귀는지 궁금해요. 끊지 말아요, 제발. 나만 홀로 느낀 황홀한 걸까? 그저 바라보는 시선이 무거워 내 눈은 발걸음 여전히 네가 보고 싶어. I need your mind. I remember 차가웠던 그날 자꾸 떨리는 내 가슴이 혼자 울까봐 눈을 뜨면 희미해져버린 꿈처럼 놔줘. 그게 아니면 지퍼 올려줘. 여보세요? 여보세요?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마지막에 지퍼 올려줘. 야, 아, 벤의 이 노래를 듣고 어떻게 전화를 끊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오구이 님은 벤의 노래를 끝까지 듣고 전화를 끊지 않았을까요? 자, 전화 받아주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laughs> 감사도 하지 뭐.
네, 아, 노래 들려주셔서 감사해요.
아하. 안녕하세요. 컬투쇼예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문자 보내셨잖아요. 그거 바지 올렸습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지퍼, 지퍼, 바지가 아니라.
아, 지퍼요?
네.
제가 말해서 화장실에 다녀오신 후 올리셨어요.
아,
아.
근데 그나저나 이제 이분과 어떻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네.
아, 궁금해요, 궁금해요.
아, 그 이유요?
네네네.
애프터 때 같이 밥 먹고 지금 잘 만나고 있어요.
어, 어, 소름 돋았어. 진짜 사귀시는 건가요?
아, 네.
우와!
야, 이게 지퍼가
축하드려요. 대박이다.
아, 그러네.
큰목했네. 그러니까.
대박.
와, 남대문 여행이 본인이 좀 민망하셨다는데 화장실 한번 다녀오시는 거 어떠세요? 했더니 아니요, 저는 땡땡님이랑 같이 있고 싶어요. 이거 약간 좀 sweet하고 되게 좋아하는 게 느껴졌어요.
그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네.
좀 귀여우셨을 것 같은데 오히려.
아, 근데 애초에 소개팅 할 때 그분이 저를 소개해달라고 먼저 말씀하셔가지고
아, 호감이 있는 상태에서.
아.
아, 네.
대충 알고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럼 바지 지퍼 왜, 네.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 정신이 없으셨던 거예요.
<laughs> 맞아.
네.
야,
빨리 나오고 싶으셨나 보다.
빨리 나오고 싶으셔가지고 빨리 얼굴 보려고 그냥 나와버렸.
이게 마음이 열려야 되는데 지퍼가 열렸어요.
아!
다른 걸 열고 나와버렸네. 아,
아, 요즘은 잘 올리고 다니시죠?
네.
아,
아, 다행이네요.
와, 어, 예쁘게 사랑하고 계시네. 언제 방청을 한번 같이 오세요.
아, 네, 그, 그러면 좋죠.
아, 그러니까 나, 남자친구 잘생겼어요?
어, 괜찮게 생겼어요.
괜찮게 괜찮게 생겼어요.
와.
괜찮으면 됐죠.
괜찮으면 됐지 뭐.
네, 자랑 좀 해주세요.
약간
자랑 좀.
그래, 남자친구 자랑.
아, 약간 구교환 닮았어요.
예?
네네?
구교환, 구교환, 구교환 닮은.
구교환.
배우 구교환.
오, 매력 있어.
오, 구교환. 와, 뭐 직업이 뭐예요, 남, 남자친구?
어, 같은 대학생이에요.
아, 대학생이야.
아, 학생이구나 아직.
아이, 풋풋하구만.
<laughs>
아, 네.
좋아, 예쁘게 만나시고요. 네, 선물 이제 노래 끝까지 들어주셨으니까 우리 벤 씨가 선물 주셔야죠.
네, 사오구이님께 십만 원 상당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쁘게 사랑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따 생방 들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밴드 성공!
성공.
야, 다행이다.
오늘은 다 성공이야.
와, 진짜요.
아, 좋습니다.
광고 듣겠습니다. Here we go.
잠시 후 네 시부터 황제성의 황제 파워가 진행됩니다. 어, 한번 보면 황제 파워로 진행시켜!
자, 김태현 씨, 흰, 벤 이렇게 함께했습니다. 오늘 흰 씨 어떠셨어요 오늘?
어, 너무 재밌었어요.
늘 재밌죠 또?
네, 늘 재밌는데 오늘 가면 가면 갈수록 더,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아우, 몰라 몰라.
어, 그래서 맨날 놀러 오고 싶어요.
게스트들이 나와주셔서 그래요.
네.
예, 우리 벤 씨는 어떠셨어요?
네, 저도 너무 즐거웠고요. 저 사실 오늘 그 풀꽃이라는 노래가 나오고 오늘 첫 라이브였어요.
어, 진짜?
의미가 조금 있는 또 시간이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잘했네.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예.
네.
신곡 제목이 뭐라고요?
불꽃.
감사합니다. 그 계절 피어 있어.
그 무리한 요구 같아요.
네, 죄송해요. 제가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벤의 풀꽃 그리고 흰의 그대가 분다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예. 자, 저희도 같이 여기서 인사를 나누도록 하죠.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균디 수고했어. 너도.
<laughs>
자, 많이 들어주신 방청객 여러분들, 우리 방송놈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남은 하루 최선을 다해서 충분히 행복하세요. Thank you!
Thank you.
내가 몰랐던 적이 잠시 지나 함께했어. 모든 마음들을 보내.